지금 보신 영상은 유월 칠레와의 친선 경기에서 국가대표팀 황희찬이 쓰러져 있는 장면으로 시작되는데요. 후반 사십삼 분 황희찬은 상대 진영을 돌파하다 넘어진 뒤 반칙을 유도하며 프리킥 찬스를 만들었습니다. 이때 손흥민이 다가가 황희찬의 귀를 꼬집어 들어 올립니다. 황희찬은 잠시 당황하다가 웃고 말았는데요. 황희찬 연기력 부족으로 손흥민에게 발각된 거 아니냐는 반응도 있었습니다. 이어 손흥민이 넘어진 황희찬을 일으켜 세웠고 경기 종료 직전 프리킥으로 추가골을 터뜨리며 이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황희찬은 특별히 손흥민과의 에피소드가 많은 선수입니다. 현재 울버햄튼에서 활약 중인 황희찬이 지난 울버햄튼과 토트넘전에서 손흥민을 만났는데 손흥민에게 엉덩이 골을 보여줬다는 오해를 받은 장면인데요. 매번 같은 부위의 부상을 입어 손흥민에게 보여주고 싶었던 황희찬이 많이 부었냐며 물어본 장면이라고 합니다. 그러더니 손흥민 선수가 그런 황희찬을 귀여워하며 머리를 툭 치는 모습도 인상 깊네요. 황희찬 선수는 엉덩이가 아니라 허리라고 해명했지만 누가 봐도 엉덩이골은 확실해 보입니다. 황희찬의 트레이드 마크는 뭐니뭐니 해도 성난 황소를 연상시킬 정도로 상대 수비진들을 돌파하면서 빠른 스피드로 뚫어버리는 저돌적인 드리블과 적극적인 몸싸움인데요. 자신보다 키가 큰 선수들을 상대로 몸싸움도 매우 잘하고 공중볼을 헤딩으로 경합할 때도 상대 선수에게 전혀 밀리지 않고 높은 점프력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피지컬로 찍어 누르면서 힘이 넘치는 이른바 치고 달리기로 우당탕탕 돌파가 가능하며 빽빽한 상대 진영에서도 유력한 공간 창출 수단으로 활용이 가능한 선수라고 평가받습니다. 황희찬은 손흥민의 조언 덕에 프리미어리그에 빠르게 적응할 수 있었다고 했는데요. 손흥민이 황희찬을 대표팀에서 만날 때마다 한 말 있다고 합니다. 프리미어리그는 템포가 워낙 빠르고 체력적으로도 힘든 리그라 그렇게 하면 금방 지쳐서 정작 힘을 써야 할 때 힘을 못 쓴다며 힘을 분배해서 쓸 수 있어야 한다고 했는데요. 흥민이 형이 하라는 대로 했더니 정말 실력이 좋아졌다고 했습니다. 두 사람은 자주 통화를 나누는 각별한 사이인데요. 손흥민이 전화가 와 다른 사람이 하는 말을 귀담아 듣지 말라며 실력이 있어서 그 자리에 있는 것이니 실력을 보여주면 된다. 내가 데뷔했을 때보다 넌 더 잘하고 있다며 황희찬을 응원해 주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울버햄튼의 브루노 라지 감독은 황희찬은 프리미어리그에 적응하고 있다.
우리는 황희찬 같은 선수가 필요했다. 황희찬이 부상만 당하지 않는다면 리그에서 탑 레벨의 선수로 발전할 수 있다고 확신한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자, 이런 손흥민과 황희찬이 이번 프리미어리그에서 또 만난다고 하는데요. 오는 팔월 이십일 토요일 한국 시간으로 여덟 시 삼십 분 토트넘과 울버햄튼의 경기가 있을 예정입니다. 지난번 울버햄튼과 토트넘의 경기에서는 이 대 영으로 울버햄튼의 승리로 끝이 났는데요. 이번 두 선수가 만나 펼칠 경기에서는 어떤 결과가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손흥민 선수와 황희찬 선수가 경기장에서 모두 공격 포인트를 기록하는 모습을 볼 수 있길 기대합니다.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